장현권 기자, 배우 서예지, 나이 이십팔 세, 가 섹시한 미모를 뿜어냈다. 서예지의 소속사 킹엔터테인먼트는 섹시미 넘치는 광고 촬영 현장 비하인드컷을 공개했다. 서예지는 블랙 슬리브리스 이너와 블랙 재킷을 매치 평소와 다른 분위기를 연출했다. 팜므파탈로 변신한 서예지는 섹시한 레드립으로 포인트를 준 메이크업이 눈길을 모았다. 고혹적인 자태로 화면을 응시하는 서예지의 비하인드 컷은 막 찍어도 화보로 보일 정도로 미모가 열일했다. 티비엔 무법변호사에서 하재희 역으로 열연 중인 서예지는 매 회 화제를 모으는 연기력으로 시청자들의 사랑을 받고 있다. 서예지는 섬세한 감정 표현은 물론 액션 연기까지 몸을 사리지 않는 열연으로 이십 대 대표 여배우로 자리매김했다. 한편 서예지는 이번 드라마를 통해 데뷔 후 처음으로 단발머리로 변신해 상큼한 이미지로 시청자들을 매혹시키고 있다. 단발병을 부르는 헤어스타일로 이십 대 여성들의 워너비에 등극, 차세대 씨에프 퀸 자리를 노리고 있다. 서예지는 메이크업 브랜드의 뮤즈로 낙점, 화장품 광고 모델로 활약하고 있다. 또한 여성 패션 브랜드의 모델과 제화 브랜드 모델로 활약하고 있어 이십 대 대세 여배우에 등극했다.